그룹 F(X 출신 빅토리아가 중국으로 갔습니다. 구일 빅토리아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와 완벽하게 결별했습니다. 이미 포털 사이트 소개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빠졌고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공식 페이지 아티스트 소개에도 빅토리아가 삭제됐습니다. 다만 빅토리아의 중국 개인 활동을 도왔던 빅토리아 공작실은 여전히 중국 내에서 그의 일을 돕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빅토리아는 이천팔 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샤이니의 데뷔곡 누난 너무 예뻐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습니다. 이후 이천구 년 F로 데뷔, 리더로 팀을 이끌었습니다. 정식 데뷔 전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뮤지션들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해 인기를 모으면서 중국에서 정식 데뷔도 전에 광고 모델로 발탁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안후 위성티비 애정등진문에 출연하며 본격적인 중국 활동을 시작한 빅토리아는 가수뿐 아니라 연기자로도 활발하게 중국 본토에서 활동했습니다. 중국의 한한령이 본격적으로 진행된 이후 한국이 아닌 중국에서만 활동해왔습니다. 그룹 F(X 출신 빅토리아가 중국으로 갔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한국 팬들은 이하와 같이 반응했습니다.
김치가 한국 거라고 하면 중국에서 퇴출되는데 항미원조 언급한 중국인을 감싸는 건 아니라고 본다. 내 눈엔 그저 중국인일 뿐이다.
중국인들 다 퇴출시켰으면 좋겠는데 아무리 눈치 본다고 하더라도 중국 쟤네들은 우리나라 연예인이 김치와 한복은 우리 거 라고 하면 퇴출시킬 거면서 중국인들은 그냥 중국에서 평생 살았으면 좋겠음. 일본만 화내고 중국은 쉴드 치는 사람들이 많은데 중국이 더 오진다.
이래서 중국인들 키워주면 안 된다니까. 은혜도 모르고 뒤통수에 칼 꼽는 거 봐라.
에스엠은 중국까지 가서 전통춤 추는 무대에서도 캐스팅하는구나. 대단하다.
그들만의 리그에 도취해 있는 민족. 아마 지구도 지들이 만들었다고 할걸.
라며 비난하는 네티즌이 있는 반면
빅토리아 그립구나. 중국에서 어떻게 지내든 그래도 한국에서 쌓았던 아름다운 추억만은 그대로 간직해주길. 누가 뭐래도 빅토리아가 있어서 F(X 모두가 행복했었다고 나는 믿고 싶다. 많은 스케줄 때문에 바쁘겠지만 먼저 하늘에 간 설리의 모습도 항상 기억해주길 바라며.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연예인이에요. 에스엔에스 논란은 조금 아쉽지만 한국에서 활동하지 않은 지 사 년 넘어가고 한국보다 중국에서 활동이 언어적 문제도 없고 개런티도 높고 여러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으니 어쩔 수 없는 일이죠. 중국이 모국이니 한창 인기 있을 때 팀과 회사를 저버리지 않고 활동한 것만으로도 본인이 한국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고 간 거라고 생각해요. F(X 활동이 아쉽지만 이젠 그는 중화권 스타로 봐야겠죠.
라며 아쉬워하는 네티즌도 있습니다.